오늘은 11월 23일 저녁 11시 40분입니다. 아주 조용한 시간이죠. 돈 먹는 개미는요, 어제 올렸죠? 어제 올렸죠. 돈 먹는 개미는 11월 23일 오늘 화요일입니다. 1800만 원의 매도, 780만 원의 매수, 한 1000만 원 정도의 주식 비중을 줄였습니다. 아주 귀중한 현금 비중을 늘렸고요. 실현 수익은 40만 원 정도, 실현 수익률은 2.26% 정도 되었다. 우리 애청자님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의 썸네일은 이 늦은 시간에 잠이 안 와, 잠이 안 들죠. 처물렸으면 잠이 안 오죠. 처물린 연놈들을 위하여 아주 귀중한 시간을 돈 먹는 개미가 내줬습니다. 처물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처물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처물렸어도 사자가 없어. 사자가 없으면, 사자는 놈이 없으면, 살려는 놈이 없으면, 팔려는 놈이 많으면 처물리는 거죠. 처물리는 겁니다. 사자 없으면, 살려는 놈이 없으면, 그것을 내가 돈 주고 살게 하는 놈은 없고 다 팔려는 놈들만 많으면 처물리게 되겠죠. <laughs> 돈 먹는 개미는요, 신세계, 이제 1년 중에 최저점이 가까이 왔죠. 신세계. 1년 중에 연중 최저점이 가까이 왔습니다. 신세계는 돈 먹는 개미가 눈여겨본다고 얘기했죠. 근데 전저점이 왔어요. 1년 중 연중 최저점이 옵니다. 이 연중 최저점을 돌파하는 종목들에는요, 돈 먹는 개미가 항상 가 있죠. 돈 먹는 개미가 항상 가 있죠. 연중 최저점이라는 의미는요, 1년 동안 신세계를 샀던 놈들은 다 처물린 거죠. <laughs> 다 처물린 거예요. 연중 최저점이 왔다는 것은 1년 동안에 신세계를 물론 돈 먹는 개미처럼 신풍제약이라든지 뭐 BGF 리테일이라든지 이렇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한 사람들은 제외되겠습니다. 프로 실전 파이터들은 제외시키고 연중 최저점이라는 의미는요. 신세계를 1년 동안에 단 한 주라도 거래했던 놈들은 다 처물렸다는 얘기죠. 연중 최저점. 또 뭐 신세계는 CEO 리스크가 없기로 유명한 회사인데요. 이거 뭐 공산당이 싫다고 했나요? 우리 회장님 공산당이 싫다고 해서 또 뭐 주가가 내린다는 또 뭐 어처구니 없는 얘기들을 종토방에서 또 하고 있던데, 신세계 연중 최저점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컨텐츠형 계좌죠. 컨텐츠형 계좌는 추운 겨울 옷이 잘 팔려서 LF가 조금 위로 가 있고, 메리츠화재는 100%에서 떨어졌고, 이마트, 현대건설, 또 저기 뭐죠? 또 이마트, 그거 이베이 인수한 거, 그거를 또 신세계에 와갖고 신세계 종토방에서 이베이를 몇 조 원에 사들인 것이, 그것이 잘못됐다. 그래서 주가가 이 모양이다가 또 찡찡거리니까, 또 그건 이마트 가서 떠들으라고 또 어떤 분이 <laughs> 댓글 달으셨더라고. 아, 종토방 너무 웃긴 것 같아. <laughs> 현대건설, 롯데쇼핑, 아, 롯데쇼핑, 아, 만도, SK, SK는 또 5.96%. 진짜 SK. 돈 버는 개미는요, 본계좌에서요, SK를 그때 많이 샀다고 했고요. SK를 다 팔았습니다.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좀, 배당을 받으러 끝까지 들고 가려고 했는데, 시장을 거스리면 안 되죠. 내 전략과 전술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계획하였던 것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아니라고 하면, 시장이 주가가 자꾸 거꾸로 간다고 하면 일단 도망 나와야겠죠. 일단 200만 원에 수익을 거두고 도망 나와야죠. 도망 나와야죠. 매수 수량 260주, 매도 수량 254주, 6주 매수는 오늘 4주 했습니다. 오늘 종가 베팅, 오늘 종가 베팅 했어요. 24만 3천 원인가. 다시 처음서부터 또 시작을 하는 거죠. SK. SK. 야, 이 SK가 도저히 갈피를 못 잡겠습니다. 요즘 장은 도저히 갈피를 못 잡겠어요. 두 번째 계좌입니다. SK 하이닉스 참 좋죠. 아, 참 8만원 기다리지 말고 9만원 초반대 좀 담갔어야 되는데. SK텔레콤, 삼성전기, KTNG, 빨리 9만원, 10만원으로 갔으면 좋겠죠. KTNG.
이거 잘렸네. SK 여기도 나와 있잖아. SK 여기서도 44,000원 잃고 있잖아. KMH도 뭐 10몇 프로 되지 않았었나? 여기 며칠 사이에 한 10% 오른 것 같아. 롯데렌탈은 돈 먹는 개미가요. 34,000원, 33,000원에 한 방 때려 박는다. 한 방 때려 박는다. 근데 이제 돈 먹는 개미의 영상은요. 아주 아주 뛰어난 외국인 투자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 지금 계속 사고 있죠. 마음이 급하죠. 돈 먹는 개미가 34,000원, 33,000원에 한 방 때려 박는다라고 하니까 마음이 급하죠. 마음이 급해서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45,000원으로 올려라. 빨리 빨리 저기 한 20%, 한 10%만 더 올라가자. 한 15%만 더 올라가자. 돈 먹는 개미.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롯데렌탈. <laughs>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롯데렌탈. 일성신약입니다. 한국전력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오는 거. 이런 개 같은 잡주에, 이 쓰레기 잡주에 0.1배 밑에서 샀어야 되는데 PBR이 0.1배 밑에서 사야죠. AK홀딩스 마이너스 10%입니다. 마이너스 10%가 뜨면 돈 버는 개미 또 주워 담기 시작하죠. 22,200원, 22,200원 주워 담기 시작하죠. AK홀딩스도 지금 연중 최저점인가요? 좀 많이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한 15,000원 이렇게 왔으면 또 기회가 되겠죠. BGF 리테일입니다. 우리 애청자님들, BGF 리테일은요, 15만원, 16만원에 사서 17만원, 18만원에 지금 1년 동안 먹고 있습니다. BGF 리테일은 지금 1년 동안 15만원, 16만원에 사서 17만원, 18만원에 팔고 있다. 파는 거예요. 파는 거예요. 16만 4천 원에 사서 16만 8천 원에 3,114원 먹고 1.89% 먹고 팔고 파는 겁니다. 이렇게 또 4천 원 먹고 팔고. 근데 이제 11월 17일 날에 좀 열세주가 들어가죠. 이때가 이제 무슨 때냐면 16만 원대인데 15만 원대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맨날 저기 15만 원, 16만 원에 사서 17만 원, 18만 원에 팔았는데 얘가 16만 원을 뚫고 내려간 거예요. 11월 17일 날, 11월 17일 날, 11월 17일 날 저기 16만 원을 뚫고 내려간 겁니다. 15만 원대가 간 거죠. 그리고 11월 18일 날에는 30주를 사죠. 돈 모으는 개미가 거의 지금 뭐 한 주, 두 주, 석 주 이렇게 사다가 물량이 갑자기 200만 원을 사고요. 11월 17일 날에는 200만 원을 사고 11월 18일 날에는 500만 원을 삽니다. 이 500만 원을 샀을 때는 15만 원이 깨지려고 했을 때입니다. 15만 원이 깨지려고 했을 때, 14만 원으로 가려고 막 할 때, 그러면 돈 먹는 개미가 항상 한 마리 있죠. 돈 먹는 개미는 혀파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실전 파이터입니다. 실전 파이터. 말로만 떠들고 뭐 혓바닥으로만 말름날름 이렇게 이야기하는 앵무새들이 아니죠. 일단 주먹서부터 나가는 실전 파이터입니다. 15만 원을 15만 원, 16만 원에 주워서 17만 원, 18만 원에 파는 BGF 리테일이 15만 원을 깨려고 한다. 그러면 30주 정도 사줘야죠. 11월 19일 날 15만 1,500원, 11월 22일 날에는 14만 원을 보여줬죠. 14만 원을 보여줬죠. 우리 양갱님도 이때였지. 11월 19일 날 뭐 이때였던 것 같아요. 잘 산 거야. 15만 원대면. 그리고 이제 오늘 파는 거지 뭐. 지금 이제 일단 14 한번 봤잖아. 야, 그러면 이걸 1년 동안에 15, 16에 주워서 17, 18에 팔았는데, 이제는 그러면 이것도 신풍제약처럼 이제 그러면 14, 15에 주서, 어저께 영상에 돈 먹는 개미가 그랬죠. 14만 원대는 오래 있지 않을 거다. 14만 원을 쉽게 보여주지는 않을 거다. 근데 만약에 14가 자꾸 보이잖아. 그러면 이것도 신풍제약처럼 15, 16에서 사서 17, 18에 파는 게 아니고 이제는 14, 15에 사서 16, 17에 파는 한 단계 다운이 되겠죠. 한 단계 다운이 되려니까 여태까지 모아놨던 거 13주, 30주, 한 주, 한 주 주워 담았던 거 오늘 싹 다 팔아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 BGF 리테일은 1년 동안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매달 몇백만 원의 용돈을 주는 그냥 10년 동안 15, 16에 15에서 18 사이에 갇혔으면 좋겠다. 그러면 1년 내내 이렇게 먹는 거야. 1년 내내 이렇게 먹는 거야. 1년 내내 매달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씩 그냥 1년 내내 이렇게 먹는 거야. 15만 원에서 18만 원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15만 원 왔다 18만 원 갔다 15만 원 왔다 17만 원 갔다 15만 원 왔다 16만 원 갔다 10년 동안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먹는 쌀 때 샀다 비쌀 때 파는 이 재미도요. 이게 아주 재밌습니다. 잠이 안 오시는 분들, 처물린 분들, 의구심이 남죠. 너는 어떻게 백전백승이야? 그런 생각이 들잖아. 아, 돈 먹는 개미 너는 어떻게 백전백승인 거야? 100번 싸워서 어떻게 100번을 이기지? 이게 말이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겠죠. 돈 먹는 개미가 오늘 비법을 전수합니다. 이거 참, 야, 이런 거를 공짜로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돈 먹는 개미가 가장 최근에요, 롯데 지주를 매수 타점에 넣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롯데 지주. 돈 먹는 개미는 종토방도 한번 둘러봤고요. 우리가 29,000원. 돈 먹는 개미는 지금 정도 선부터 이제 또 사들어갑니다. 돈 먹는 개미는 지금서부터 사들어가지만 우리 애청자분들은 저도 매매 기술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돈 먹는 개미보다 10% 하락하는 한 3,000원 정도가 하락하는 29,000원에 진입해 보시면 후회는 하지 않는다. 후회는 하지 않는다. 후회하지 않고요. 물려도 크게 먹을 수 있는 거를 이야기할게요. 롯데지주는요, 작년서부터 우리가 뭐, 지금 29,000원 뭐 요때 해갖고, 냠냠쩝쩝, 냠냠쩝쩝 했던 주식입니다. 제가 댓글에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 또리님도 롯데지주를, 지금 조금 들고 계신 것 같아요. 롯데지주를 한 34,000원, 33,000원이었나? 이렇게 좀 들고 계시는 것 같고, 조금, 돈 먹는 개미와 함께 했던, 오랫동안 함께 하셨던 분들은 냠냠쩝쩝을 했죠, 우리가. 우리가 한 요 정도 때 들어가서 4만 원대까지 냠냠 쩝쩝을 했단 말이야. 근데 그게 다시 떨어지니까 조금 일찍 들어갔지. 조금 일찍 들어갔죠. 그렇다 그러면 일단 이 롯데 지주가 얼마인가라는 것을 한번 알아봐야 돼요. 그 롯데 지주가 얼마라니? 32,100원이야? 32,100원 아니죠. 여기는 액면가가 200원이에요. 200원. 롯데쇼핑은 롯데쇼핑이 더 비쌀까요? 저기 롯데지주가 더 비쌀까요? 롯데지주가 훨씬 비싼 주식입니다. 롯데쇼핑은 액면가가 5,000원이죠. 5,000원? 그러면 5,000원을 거기 200원으로 나누면 25배잖아요. 200 곱하기 25를 해야 5,000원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롯데지주는요, 32,100원 곱하기 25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얘의 주가는 한 80만 원 정도 됩니다. 롯데지주의 원래 가격은 액면가 5,000원으로 했을 때는 이 롯데지주는 한 80만 원 정도를 하는 주식이에요. 땅 부자다. 땅 부자. 임대업자예요. 임대업자. 돈 먹는 개미가 들어가자고 했죠. 롯데지주 한번 매수해보면 괜찮을 거다라고 한 것은 PBR은 0.32배. 내일 망하면 10만 원 줍니다. 내일 망하면 지금 주가가 32,000원인데요. 내일 망하면 3배 줘요. 그러니까 망하기 파산해갖고 청산하기를 기도해라. 지금 롯데지주 들고 있는데 좀 고통이 심해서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은 청산하기를 기도해요. 청산하기를. 배당 수익률 3% 줍니다.
예금 이자 3% 줘요. 배당 수익률 3% 준다. 근데 돈 먹는 개미가 지금 언제 들어가라고 했냐? 지금 연중 최저점이 31,850원이죠. 돈 먹는 개미는 지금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했죠. 돈 먹는 개미는 어디에 가 있다? 연중 최저점에 가 있다. 연중 최저점에 가 있다. 돈 먹는 개미는 언제 가 있다? 연중 최저점에 가 있다. 지금 이게 1년 차트인데요. 이 1년 동안에, 물론 아까 전에 보았듯이 돈 먹는 개미가 BGF 리테일을 하듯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한 사람들은 제외겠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BGF 리테일 15만 원, 16만 원 샀다 17만 원, 18만 원 팔고 15만 원, 16만 원 샀다 17만 원, 18만 원 팔고 하나도 안 들고 있고 또 다시 낮은 가격에 또 사고 뭐 이런 사람들은 제외해야겠죠. 이런 사람들은 제외를 하고 돈 먹는 개미처럼 천재적인 꾼들은 제외를 하고 롯데지주를 1년 동안에 이 롯데지주를 거래했던 놈들은 다 처물렸다는 얘기죠. 다 처물렸다는 얘기입니다. 다 처물렸다는 얘기예요. 연중 최저점. 말하자면 1년 전 여기에서 샀던 놈들도 다 처물렸다는 얘기예요. 35,000원, 33,000원, 32,000원에 산 놈들, 31,900원에 산 놈들도 다 처물렸다는 얘기다. 다 처물렸다는 얘기다. 연중 최저점에는 돈 먹는 개미가 가 있습니다. 이 연중 최저점보다도 한 10%가 낮은 29,000원 정도의 우리 애청자님들한테는 한번 사봐도 괜찮지 않을까 얘기를 했었고요. 그렇지만 주식이라는 것은요, 이렇게 연중 최저점, 1년 중에 거래한 놈들은 다 처물렸는데 내가 1년 중에 산 놈들 중에 제일 싸게 사는 게 연중 최저점이죠. 그리고 돈 먹는 개미는 롯데지주로 많이 먹었겠죠. 또, 롯데지주로 작년에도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먹었겠죠. 근데 이 주식이라는 것은요, 연중 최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는 것은요, 그만한 또 이유가 있겠죠. 이 롯데지주는 땅만 많을 뿐 아주 등신 같은 경영을 했기 때문에 롯데쇼핑 꼬라지를 봐도 땅 부자일 뿐 등신 같은 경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와요. 요즘에 또 뭐 발표한 거 보니까 2시간 이내 신선식품을 2시간 이내 배송한다 또 뭐 이지랄하고 있던데 이것들 가락시장에서 한 40년 동안 옥수수를 파신 김씨 아저씨를 데려다 놔도 지금 얘네들보다 더 경영 잘하겠다.
가락시장에서 옥수수 업계에서 옥수수 파는 데서 신화적인 인물, 40년 동안 옥수수를 졸라 잘 파신 우리 김씨 아저씨를 롯데 쇼핑에 CEO로 데려다 놔도 더 잘할 것 같다. 훨씬 잘할 것 같다. 지금 이러한 이유 때문에 자산은 많고 땅은 많지만 차라리 종합부동산 개발회사로 가는 것이 주가를 상승시키는데 훨씬 좋을 텐데 이 꼬라지가 나 있는 거죠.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연중 최저점에서 접근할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갑작스럽게요. 내가 29,000원에 샀다고 해봅시다. 우리가 내피셜을 좀 돌려봅시다. 29,000원에 내가 정말 싸다고 롯데지주를 샀어. 근데 갑자기 우리 동빈이 형이 뭐 약을 먹었나? 갑자기 나는 일본인이다! 이 조센징 새끼들아! 갑자기 이럴 수도 있잖아? <laughs> 갑자기 내가 29,000원에 주식 샀는데 갑자기 그 다음날 나는 일본인이다! 이 조센징 새끼들아! 이러고 동빈이 형이 갑자기 그럴 수도 있잖아. 난 일본으로 돌아갈래! 이럴 수 있잖아. 이럴 수 있잖아. 뭐 저기 신세계 지금 용진이가 뭐 저기 난 공산당이 싫어요! 이래갖고 지금 신세계 주가가 지금 연중 최저치를 찍는다는데 나는 공산당이 싫다고 해갖고 지금 연중 최저치를 찍는다는데 동빈이 형도 난 일본인이다! 이 조센징 새끼들아, 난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럴 수 있는 거 아니야. 날벼락 아니야, 날벼락. 내가 롯데지주나 롯데쇼핑이나 뭐 이런 거 안 들고 있으면 상관없는데 내가 롯데 주식 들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이 갑자기 마른 하늘에 날벼락 쳐내리는 거 아니야. 그럴 때 29,000원 했던 게 아마 19,000원 갈 거야. 19,000원 막 상폐시키라고 난리 할 거야. 막 저기 뭐야. <laughs> 날릴 거야. 날릴 거야. 그렇게 될 때요. 내가 29,000원에 샀는데 이게 더 떨어져. 19,000원 와, 19,000원 와. 그때를 위해서 우리가 뭘 준비해야 되는 거죠? 현금 비중입니다. 현금 비중. 현금 비중 들고 있으면요. 아무런 걱정이 없어요. 일단 비싼 주식 한 80만 원 되죠. 롯데 지주는. 그리고 내 주위에 롯데 지주, 야, 롯데 지주는 좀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 롯데 쇼핑이 롯데 백화점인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 롯데 백화점은 아는데 롯데 쇼핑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롯데 지주, 롯데 지주, 롯데 지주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겠네. 내가 어떤 것을 얘기했을 때 그 주식을 다 알아야 돼.
그 수젠텍 알아? 이러면 주식하는 사람들이야 다 알겠지만 웬만한 사람들은 잘 모를 거 아니야. 수젠텍 알아? 이러면 모를 거 아니야. 근데 뭐 롯데 하면은 롯데는 다 알 거 아니야. 롯데. 롯데 모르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그리고 내일 망하면 한 3배 주고 배당 한 3% 나오고 이런 주식을 연중 최저점에 들어간다. 야, 이거 물리기도 힘들어. 물리기도 힘들어. 근데 동빈이 형이 나는 일본인이다. 이 조센징 새끼들아. 난 일본으로 돌아갈 거다. 갑자기 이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물렸다고 쳐. 이거 19,000원 됐어. 29,000원에 샀는데 한 30% 떨어졌어. 그래도 현금 비중이 있으면 언젠간 오르겠지. 얘 땅이 있잖아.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사죄하겠지 또. 내가 약 처먹은 모양이다 하면서 막 대갈통 때리면서 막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본전 가치는 찾아간다고. 이런 주식에 물린다. 현금 비중이 많다. 그러면요, 돈 먹는 개미의 이 BGF 리테일을 보면요, 뭐가 느껴지시나요? 돈 먹는 개미가 이 지금 15만 원, 16만 원에 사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15만 원에서 18만 원에 박스권에 갇혀 있는 이 BGF 리테일의 매매를 이렇게 보다 보면 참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한 뭐 한 달에 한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 먹는 거, 이런 거 한 주, 두 주 이렇게 샀다가 그냥 빠져나오는 거, 이거 막 크게 못 먹어요. 이거는 그냥 진짜 재미로 단타를 치면서 이 박스권에 갇혔다는 의미를 알면서 그것을 확인해가는 과정, 그냥 재미로 이렇게 했을 뿐이지 크게를 못 먹어. 700만 원을 투자해서 15만 원밖에 못 먹습니다. 크게를 못 먹어요. 근데 만약에 저런 이런 롯데지주에 물린다. PBR이 0.3배, 내일 망하면 10만 원을 주고 배당을 3% 주고 내가 연중 최저점에 들어갔는데 롯데지주에 물린다? 그러면 뭐 어떻겠어? 내가 29,000원 샀는데 그럼 한 25,000원에 한 좀 더 사보고, 뭐 한 21,000원에 좀 더 사보고, 한 19,000원에 한 방 때려박고, 한 15,000원에 한 방 때려박고 이랬어. 그러면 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그거 4만 원 되는 거야. 이제 오랜 좀 시간을 거치다 보면 항상 이런 거지. 58,300원에 사는 놈들은 한강 난간 위에 올라가서 떨어져 죽는 거고, 이야 하고 떨어져 주는 거고, 요 한 2만 원에 주순 놈들은, 2만 원에 주순 놈들은 지금 50% 넘잖아. 그렇잖아. 돈 먹는 개미의 컨텐츠용 계좌를 보더라도요. 돈 먹는 개미의 컨텐츠용 계좌를 보더라도 뭐 이거 볼 필요 있겠어? 메리츠화재 14,000원에 주워놨는데 이거 뭐 볼 필요 있겠냐고. 메리츠화재. 이마트 10만 원에 주워놨는데 뭐 이거 볼 필요 있겠어? 이마트가 뭐 이베이를 4조에 인수하든 50조에 인수하든 뭐 400조에 인수하든 뭐 이마트 뭐 관심 가질 필요 있겠어? 어? LF 뭐 12,000원에 주워놨는데 뭐 추운 겨울날 옷이 지금 막 미친 듯이 팔린다라는 그런 뉴스를 볼 필요가 있겠어? 현대건설 뭐 대통령의 이런 이제 선거가 다가올수록 건설주가 오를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뭐 들을 필요 있겠냐고. 롯데쇼핑만 관심 가지면 되잖아. 이 개 같은 종목 이 롯데쇼핑. 아, 이 롯데쇼핑. 지금 뭐 2시간 안에 신선식품을 저 롯데슈퍼에서 배달해 준대. 거점을 이용해서 엄청 많지. 이 또라이 경영도 못하는 것들이 또 점포 개수는 또 그렇게 폐업을 했는데도 아직도 1등이더라고. 점포 개수가 얼마나 많이 점포를 차려놨나. 아우, 이 새끼들 이거 그렇게 때려 그렇게 폐업을 했는데도 아직도 1등이야. 그 점포들을 이용해서 신선식품을 2시간 내에 내가 딱 2시간 전에 양배추 좀 갖고 와 고추랑 이렇게 하면 그 2시간 내에 갖다 준다는 거야. 그게 뭔 의미가 있어? 그게 뭔 의미가 있냐고 그게. 아니 또라이들 아니냐고. 가락시장에 40년 동안 옥수수를 파신 김씨 아저씨를 데려다가 놔도 지금 얘네들보다 잘하겠어. 지금 이게 뭔 의미가 있냐고. 신선식품 2시간 내에 배달한다는 게 지금 뭔 의미가 있어 그게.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이거. 지금 시간은 오전 12시 5분이고요. 인생의 힐러 돈 버는 개미였습니다.